물리학 일 십이 강 자기적 특성 part two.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이노입니다. 앞에서 어떻게 끝났죠? 자연은 관성의 법칙을 좋아한다. 그래서 원래 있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한다고 했죠. part two는 전자기 유도, 그러니까 렌츠의 법칙과 패러데이 법칙이에요. 바로 시작할게요. 전자기 유도란 여기 원형 도선과 자석이 있어요. 지금은 아무 일도 안 일어나요. 그런데 자석이 여기서 조금 움직인다? 그럼 갑자기 도선의 전류가 빡 흘러요. 이 전류를 우리는 유도 전류라고 합니다. 그러다 다시 자석이 가만히 있는다. 그럼 도선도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가만히 있죠. 이 현상을 전자기 유도라고 하죠. 여기서 유도 전류의 방향을 찾는 방법은 렌츠의 법칙으로 찾아요. 세기를 알고 싶으면 패러데이 법칙으로 알아요. 어떻게 적용하는지 같이 알아볼게요. 여기 코일이 있어요. 이 코일에 자석을 통과시켜 볼게요. 그럼 유도 전류는 자속 변화를 방해하려는 방향으로 생겨요. 그러니까 N극이 오고 있으니까 N극 오지마 하고서 N극을 밀어내는 자기장을 만들죠. 이때 전류는 그림같이 흘러요. 반대로 N극을 떨어뜨려 볼게요. 그럼 N극 가지마 하고서 N극을 잡아당기는 자기장을 만들죠. 그럼 유도 전류는 요렇게 흘러야 할 거예요. 이렇게 만들어진 유도 전류의 방향은 렌츠의 법칙으로 찾아요. 오지마, 가지마, 원래 상태를 유지하려고 하죠. 세기는 어떨까요? 세기에서 가장 중요한 건 자기 선속의 변화량이 중요해요. 자속 밀도가 아니에요. 자기 선속의 변화량이에요. 식으로 표현하면은 유도 기전력 V는 마이너스 N 곱하기 델타 파이 per 델타 T죠. 유도 기전력은 유도 전류에 의해 생긴 전압이고 마이너스는 반대 방향으로 생겨요 라는 뜻이에요. 델타 파이는 자기 선속의 변화량, 델타 T는 시간을 의미하죠. 여기서 N은 뭘까요? 바로 감은 수예요. 코일은 원형 도선을 합친 것과 같죠. 이 원형 도선의 개수, 즉 코일의 감은 수만큼 전류가 많이 만들어지죠. 그러니까 원형 도선에서는 N은 일이죠. 문장으로 풀어서 말하면 유도 기전력은 코일의 감은 수에 비례하고 단위 시간당 자기 선속이 얼마나 변했니가 중요해요. 아, 그리고 자기 선속은 자속 밀도 곱하기 면적, 그러니까 자기장의 세기 곱하기 면적으로 바꿀 수도 있어요. 지금까지 자기적 특성 내용을 정리를 했어요. 마지막으로 꿀팁들을 알려드려야겠죠. 문제에서 자주 물어보는 내용과 풀 때 알면 좋은 팁들이에요. 첫 번째, 전기력 파트처럼 자기장이 영인 지점을 찾아라. 무슨 말인지 전기력 영상을 본 분들은 잘 알 거예요. 자기장이 영인 지점을 기준으로 도선들이 양쪽에 있다, 도선들의 전류 방향은 같을 거고, 도선들이 한쪽에만 있다, 도선들의 전류의 방향은 반대일 거예요.
두 번째, 관성의 법칙. 자석이 주변에서 움직이면 도선 주변의 자기선속의 상태가 막 변하겠죠. 이 자기선속이 원래 있던 상태를 유지하려고 도선의 유도 전류가 흘러요. 그럼 여기서 중요한 내용이 있는데 이 유도 전류 때문에 전기력이 생겨요. 전기력 힘이죠. 역학적 에너지 내용과 엮이겠네요. 세 번째, 앞에서 배운 역학적 에너지와 엮는데 대부분은 물체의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하는 문제들로 출제합니다. 왜냐하면 코일이나 도선은 물체가 오는 것도 싫고 가는 것도 싫기 때문이죠. 오지 마, 가지 마 하는 방향으로 힘이 작용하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은 역학적 에너지가 감소합니다. 네 번째, 유도 전류의 세기는 자기장의 세기, 즉 자속 밀도가 아닌 자기선속의 변화량에 따라 비례한다. 가끔 자기 밀도랑 헷갈리게 문제에서 출제하는 경우가 있어요. 예를 들면 가 상황에서는 자기장 안에 작은 도선들을 움직이고 나 상황에서는 자기장보다 훨씬 더 큰 도선들을 움직이는 경우죠. 직접 문제를 풀어보고 정리해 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